오늘은 수열의 귀납적 정의 두 번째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이어서 두 번째는 도형 등 다양한 어, 귀납적 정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 수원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. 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첫 번째 항이 일이고 어, 이보다 큰 항에 대해서는 에이엔이 이보다 크면은 절반만 쓰고 이제 이보다 작으면 삼승근 루트 이를 곱한 거를 그 다음 항으로 했는데, 그럼 이제 몇 개 써볼게요. 에이오는 일이죠. 일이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이보다 작으니까 삼승근 루트 이 곱하고, 다시 얘도 이보다 작으니까 삼승근 루트 이 곱하고, 다시 이보다 작으니까 삼승근 루트 이 곱하면 어, 이가 되겠고, 다시 얘는 이 이상이니까 다시 절반을 해야 되니까 다시 일로 되겠죠. 그래서 이 네 개가 반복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이 네 개가 반복이 되겠고, 백십이 번 장은 이건 사로 딱 나눠 떨어지죠. 사로 딱 나눠, 백십이가 딱 사로 나눠 떨어지기 때문에 딱 나눠 떨어지기 때문에 네 번째 항 이게 답이 되겠죠. 이가 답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어, 에이엔이 있는데 첫 번째 항은 이고 어, 그 전거 항의 세 배다, 세 배를 한 다음에 오로 나눈 나머지가 그 다음 항이 되죠. 그래서 이것도 쓰면 이가 되겠고, 이걸 세 배 하면 육이 되죠. 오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 되겠고, 세 배 하면 삼이 되는데 오로 나눈 나머지는 여전히 삼이고, 세 배 하면 구가 되는데 오로 나눈 나머지가 사가 되겠고, 세 배 하면 십이인데 오로 나눈 나머지 이가 되니까 다시 이거죠. 이 네 개가 반복되겠죠. 그 다음 똑같은 일이 벌어지니까 하나만 같으면, 하나만 같으면 그 다음 거는 계속해서 같을 수밖에 없겠죠. 하는 짓이 똑같기 때문에. 삼 곱하고 오로 나누니까. 그래서 이제 열세 번째는 얼마죠? 십삼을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니까 어, 이 네 개 중에서 첫 번째 이가 답이 되겠죠. 요거는 사로 딱 나눠 떨어지니까 네 번째 사가 답이 되겠죠. 사가 되니까 이 더하기 사는 육이 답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어, 피원의 일 일이고 피엔의 좌표가 어떻게 주냐면 어, b가 이의 에이제곱보다 작으면 어, y좌 위로 한 칸 올리면 되고, 이 점에서 한 칸 올리면 되고, b가 이의 a랑 같으면은 어, 오른쪽으로 한 칸 가고 y좌표는 일로 뚝 다시 떨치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y는 이엑스가 있으면 y는 이엑스가 있다면 이제 일, 일 일이 피원이죠. 일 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일은 요걸 만족하니까 위로 한 칸 일 이가 되겠고, 일 이가 되겠고, 여가 일이고 여가 이가 되겠죠. 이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딱 만났으니까 그 다음은 다시 x좌표 한 칸 가고 y좌표는 일로 떨어지니까 얘가 일이 되겠고, 일, 이일 때는 이, 삼, 사, 이 네 개 있죠. 네 개 있죠. 이 네 개, 네 개 있으니까 네 개 가겠고, 다시 여기 만나면은 다시 삼, 이제 여덟 개 있겠죠. 이거 두 개 있겠고, 여긴 네 개 있겠고, 이게는 이제 팔까지 가니까 여덟 개 있겠죠. 쭉쭉쭉 올라가면은 여덟 개 있겠죠. 이렇게 여덟 개 있으니까 십 이의 십 승까지 가니까 두 개, 네 개, 여덟 개, 이의 일 승개, 이의 이 승개, 이의 삼 승개, 이의 십 승개 더한 게 이 n의 값이 되겠죠. 피엔의 좌표가 n의 좌표가 되니까 이게 피원, 피투, 피쓰리, 피포, 피파이브, 피식스니까 어, n 값은 이 개수를 다 더하면 되겠죠. n 값은 개수를 다 더하면 되니까 초항이고 공비가 이고 항수가 열 개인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알 마이너스 일분의 a, r의 n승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캔슬 시키고 이의 십일 승 빼기 이가 답이 되겠죠. 삼 번이 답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육의 배수는 어떻게 계산하죠? 육분의 일 배 해주고 육의 배수가 아니면 일씩 빼가죠. 그러면은 요거 이제 요거 육의 배수가 아니죠. 여기까지 육의 배수인데 오 더 했으니까 육의 배수가 아니니까 계속 일 빼가겠죠. 일을 몇 번 빼죠? 다섯 번 빼겠죠. 그래서 이 이제 이 과정을 다섯 번 하면은 이제 이게 없어지겠고, 다시 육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? 육으로 나누면 이제 이제 육의 배수가 됐으니까 육으로 나누면 오 곱하기 육의 사 승, 오 곱하기 육의 삼 승, 오 곱하기 육의 제곱, 오 곱하기 육 더하기 오가 되겠고, 한 번 더 했죠. 육으로 나눈 과정까지 해서 여섯 번 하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. 여섯 번 하면 이렇게 되겠고, 결국 이거 하나 없어지고 이 육으로 나눈 거죠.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총 여섯 번 한 거죠. 총 여섯 번 한 거. 그래서 여섯 번 하면 이렇게 되겠고, 다시 여섯 번 하면 요거 없어지고 다시 이게 남겠죠. 이게 남겠고 육의 제곱 없어지겠죠. 다시 여섯 번 하면 이게 없어질 테고, 또 여섯 번 하면 이게 없어지고, 여섯 번 하면 이게 없어지고, 총 삼십 번 했죠. 삼십 번 하면 이제 계속 육으로 나눴으니까 오만 남겠죠. 이제 오만 남았는데 총 삼십 번 했죠. 삼십 번 하고 오만 남았으니까 일까지 가야 되니까 여기서 일을 네 번만 빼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네 번만 더 가면 되죠. 삼십 번에다가 네 번 더 가면 딱 일이 되겠죠. 네 번인데, 그래서 총 삼십사 번을 반복했을 때 일이 되는데, 근데 에이 원에서 시작해서 삼십사 번 해야 되니까 이건 삼십오 번째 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삼십오 번째 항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수열 A는 어떻게 되죠? 이렇게 되는데, 어, 일, 처음에 일, 일이고 그 다음에 두 개 곱한 거에다 어, 마이너스 일 n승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쓰면은 일, 일이고 이제 n에다가 일 집어넣으면은 두 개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죠. 마이너스 일 곱하고, 두 개 곱한 다음에 일 곱하고, 두 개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 곱하고, 두 개 곱한 다음에 일 곱하고, 두 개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 곱하고, 두 개 곱한 다음에 일 곱하고, 두 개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 곱하니까 결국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니까 처음에만 두 개고 그 다음에 이제 세 개, 세 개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세 개, 세 개, 이게 세 개 나오고 다시 또 세 개 나오고 이렇게 되는데, 그럼 이제 어, 주기가 여섯 개가 주기가 되니까 자를 때 다시 자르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러니까 이걸 다시 어, 세 개, 주기가 여섯 개니까 일, 일, 마일, 일, 마일, 마일, 일, 일. 이 여섯 개를 쓴 다음에 처음에 여섯 개가 이거죠. 계속 이거 반복이라 해도 상관없겠죠. 일, 일, 그 다음에 일, 일, 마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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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일. 이 여섯 개가 반복마디가 되겠죠. 여섯 개 합은 영이죠. 합은 영이 되겠고. 그래서 이천십일 개 다 하라겠는데, 이천십일은 어, 육, 여섯 개씩 묶으면 몇 묶으면 육, 삼십팔, 육, 삼십팔, 육, 오, 삼십에다가 한 개 남죠. 그래서 이게 삼백삼십오 묶음에다가 한 개 남은 게, 한 개 남은 게 일이죠. 근데 이거 합은 어차피 영이니까 이거, 이거, 이거는 이제 전체 합이 영이니까 영을 삼백삼십오 번 더한 다음에 한 개 남은 게 일이니까 답은 일이 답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어, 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에이원은 오고 n 더하기 일 번 장은 어, 그 전항을 다 더하면 되죠. 그래서 에이원은 오가 되겠고 에이투는 어, 그 전항이 요거 하나 있죠. 요거 다 더하고 에이쓰리는 요거 다 더하니까 십이고 에이포는 요거 다 더하니까 이십이 되겠고 에이파이브는 이거 다 더하니까 어, 얼마가 되죠? 사십이 되겠죠. 그래서 이게 이제 무슨 수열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첫 항만 빼고 둘째 항부터 공비가 이인 등비 수열이 되겠죠. 그래서 이, 이거 에이텐은 여기서부터 쉬면 아홉 번째 항이 되겠죠. 그래서 에이텐은 오를 기-, 이 오를 기준으로 아홉 번째 항이니까 이에 구 빼기 일이니까 팔 승이 되겠고, 여덟 번째 항 에이팔은 어떻게 되죠? 이걸 기준으로 일곱 번째 항이니까 오 곱하기 이에 칠 승이 되겠, 아, 육 승이 되겠죠. 육 승이 되겠고 칠 빼기 일이니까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에 요거에서 요걸 빼라겠죠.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오로 묶으면 이의 팔 승 빼기 이의 육 승이 되겠고, 오 곱하기, 어, 이백오십육 빼기 육십사가 되니까 빼면 얼마죠? 육십사 빼면 백구십이가 되겠죠. 백구십에다 오를 곱하면 오, 이십, 오, 구, 사십오, 사십육에다가 오, 일은 오, 구백육십이 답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엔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했을 때 에스원 일이고 에스엔 더하기는 이렇게 주어질 때 에이삼을 구하라 했죠. 에이삼은 삼 항까지 합해서 이 항까지 합을 빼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삼 항과 이, 삼 항까지 합과 이 항까지 합을 구하면 되는데 에스원은 일이고 에스투는 이에다가 이 이를 곱하고 더하기 삼을 하면 되겠죠. 오가 되겠고 에스쓰리는 이에다가 이 오를 곱한 다음에 삼을 더하면 되니까 십삼이 되겠고 에스쓰리는 십삼 빼기 오가 되겠죠. 십삼 빼기 오가 되니까 팔이 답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어, 평면 위에 어느 두 직선도 평행하지 않고 어느 세 직선도 한 점에서 만나지 않도록 n개의 직선을 그을 때 이 직선들에서 분할된 평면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겠죠. 직선 세 개를 그었으니까 평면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그래서 에이쓰리가 칠이라는 걸 보여준 거죠. 그러면 에이원은 얼마죠? 에이원은, 에이원은 한 개 그으면 두 개로 나눠지죠. 두 개고 에이투는 얼마죠? 두 개를 그으면은 하나, 둘, 셋, 네 개로 나눠지고 에이쓰리는 방금 일곱 개란 거 했죠. 에이포도 한번 해볼까요? 에이포는 어떻게 되죠? 에이포는 두 개, 네 개, 일곱 개. 에이포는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렇게 그으면 되니까 몇 개로 나눠줬죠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 개로 나눠줬죠. 열한 개로 나눠줬고, 그러면 여기다 이 더한 게 이거고, 여기다가 삼 더한 게 이거고, 칠에다 사 더한 게 이렇게 되니까 어, 지금 열 번째 항을 구하라 했죠. 열 번째 항은 어, 이에다가 이를, 이거에다 이 더한 게 두, 이를 더한 게 세 번, 두 번째 항이 되죠. 다시 삼 더하면 세 번째 항이 되죠. 삼 더하면 세 번째 항이 되고, 다시 여기다 사를 더하면 네 번째 항이 되겠죠. 네 번째 항이 되니까 열 번째 항은 어, 십까지 더하면 되겠죠. 십까지 더하면 되겠고, 그러면은 어, 요게 일부터 십까지 더한 게 오십오니까 일이 없으니까 오십사가 되죠. 오십사에다 이 더하니까 오십육이 답이 되겠죠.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답이 되겠고, 자, 마지막으로 어, 어떤 용기 안에 세균을 넣으면 한 시간 동안에 두 마리가 죽고 나머지는 세 마리로 분열한다. 각각 세 마리로 분열한다. 세 배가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 빼고 삼 곱하면 되겠죠. 처음에 몇 마리로 시작했죠? 육 마리로 시작했는데 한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되죠? 어, 이 빼고 삼 곱하면 이 빼고 삼 곱하면 십이가 되겠죠. 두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되죠? 이 빼고 삼 곱하면 삼십이 되겠고, 세 시간 지나면 이 빼고 삼 곱하면 이십팔 곱하기 삼이니까 삼, 팔에 이십사, 삼, 육, 팔십사 마리가 되겠죠. 네 시간 지나면은 이 빼고 삼을 곱하니까 이백사십육이 되겠고, 어, 다시 다섯 시간 지나면 이 빼면 이백사십사가 되겠죠. 이백사십사에다가 삼을 곱하면 삼, 사, 십이, 삼, 사, 십이, 십삼, 삼, 육, 칠백삼십이가 되겠고, 여섯 시간 지나면 이 빼면 칠백삼십이죠. 칠백삼십에다 삼을 곱하면 어, 이천백구십 마리가 되나요? 이천백구십 마리 됐죠. 이천백구십 마리가 됐으니까 총 몇 시간 지나야 되죠? 여섯 시간 지나면 되겠죠. 여섯 시간 지나면 이천백구십 마리가 되겠죠. 수고하셨습니다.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과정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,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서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의 실력 날마다 향상시키는 기쁨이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